이렇게 입으면은 추리닝에 부츠를 신는다고? 이거 미치... 안녕하세요, 펫튜버 호수입니다. 오늘은 썸네일 보셨다시피 이 스웨트 제품들을 활용해 구매부터 스타일링까지 끝판왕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다 멜란지 마스터 거예요. 제 채널 오래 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꾸준히 기본 후드집업 브랜드로 딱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성비 타이틀로 부동의 자리를 꾸준히 지키고 있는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멜란지 마스터에서 협업 요청이 들어와서 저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맨투맨, 스웨트팬츠, 후드집업, 이 기본 아이템들의 스타일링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무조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 전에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볼까요? 셋업으로 활용해 스타일링하는 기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칫하면은 너무 프리해 보이고 스타일을 신경 안 쓴 듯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자주 하시겠지만 상의보다는 기장감이 있는 티셔츠를 매치해서 경계선을 만들어주는 게 센스 있어 보이고 스타일을 챙긴 느낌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상하의가 통일되었다 보니까 가방이나 신발에 눈이 많이 가거든요. 어떤 코디로 보여줄 건지 확실히 드러낼 수 있는 아이템을 매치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서 조던이나 덩크로우 같은 스트리트한 느낌의 기본 신발을 매치하면 스웨트 셋업이 힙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풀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반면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이런 대표적인 스니커즈들을 매치하면 힘을 좀 뺀 캠퍼스 룩 느낌으로 매치가 가능하죠. 좀 평소에 아끼던 아이템을 매치해주는 게 편해 보이는 느낌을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가방을 깔끔한 것만 들고 계시는 분들은 캐주얼하고 프리한 느낌 때문에 떠보일 수 있거든요. 백이라든지 크로스백, 그런 편안한 느낌의 가방을 매치해주시면 아, 스타일을 신경 썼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아무래도 신발이나 가방에 컬러감을 얹어보는 거죠. 좀 더 추워져서 아우터를 걸칠 때도 야상이나 엠에이원, 쉘파카, 오버핏 맥코트 이런 캐주얼 룩에 활용하기 좀 좋은 아이템들은 디테일이 예쁜 아이템들로 얹어주면 편하게 입었지만 스타일 있어 보이는 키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스웨트 셋업이 레이어드가 또 중요한데요. 좀 센스를 챙기는 레이어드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힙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풀어보고 싶다는 분들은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해준다면 확 달라 보이죠? 아무래도 상하의가 똑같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요소에 눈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캐주얼한 코디를 좀 더 dress up 시키는 방법인데 옥스포드 셔츠를 매치하는 거예요. 추리닝이랑 안 어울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옥스포드 셔츠는 원단감이 좀 캐주얼해가지고 센스 있어 보이는 느낌을 확 줄 수 있어요. 매끄럽고 실키한 그런 포멀한 느낌의 셔츠를 매치하면 믹스 매치가 아니라 mismatch가 될 수도 있거든요. 신발 같은 경우엔 캐주얼한 신발 있죠? 그대로 깔아주시면 돼요. 스웨트 셋업 이제 끝판왕 트렌디한 코디를 또 말씀드릴게요. 바로 신발을 구두나 부츠 종류를 활용해주는 거예요. 추리닝에 부츠를 신는다고? 이거 미치... 물론 이것도 믹스 매치로 멋있게 활용하시는 분도 있지만 캐주얼한 느낌으로 나온 부츠나 구두 종류를 매치하시면 안정적인 믹스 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의 desert 부츠나 chukka 부츠 전혀 어색할 거 없이 믹스 매치가 됩니다. 뭔가 느낌이 새롭지 않나요? 근데 이런 게 룩북이나 해외 컬렉션에서 자주 쓰는 그런 스타일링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스타일링 보여드릴 때마다 이 two-way 지퍼를 활용한 걸 보셨을 텐데요. 때론 two-way 지퍼로 이렇게 가운데를 여며주는 스타일링이 확실히 중요해요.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후드 집업들은 two-way로 나오지 않았다 보니까 웬만해선 단품과 이너로 활용할 수 있는 후드 집업으로는 이 멜란지 마스터를 구매하라고 추천을 드려요. 무난한 저스트한 그런 핏이라서 호불호가 거의 안 갈리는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한 사이즈를 up해서 매치를 하게 되면 좀 루즈한 느낌으로 예쁘게 착용할 수 있거든요. 다만 라이더 자켓처럼 좀 슬림한 아이템 있죠? 그런 거에는 정 사이즈로 가는 게 좀 유리하니까 감안하고 사이즈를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셋업 스타일링이 아닌 단품을 활용하는 코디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냥 코디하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상황을 정해서 코디해 볼 건데, 첫 번째는 캠퍼스룩의 정석으로 그 옷 어디서 샀어? 라는 얘기 듣고 싶을 때, 자 이렇게 흰 티 받쳐 입고 레귤러한 데님에다가 나이키나 뉴발란스 같은 그런 운동화 매치해줬는데, 이런 코디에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 레이어드하고 팬츠의 핏감이에요. 일단 레이어드는 너무 짧게도 길게도 아닌 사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의 기장감 차이를 주면 했다는 티도 나고 너무 과하지도 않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바지 핏감 같은 경우에는 상의가 오버핏 맨투맨이다 보니까 조금은 여유감을 주는 게 좋아요. 살짝 덮어지는 느낌으로 기장감을 잘 조절해줘야 됩니다. 다리가 두꺼우신 분들은 더 통이 넓은 걸 매치하시면 깔끔하게 일자로 딱 떨어지니까 체형 때문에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로 컬러볼 캡 하나쯤 구매를 해서 매치해보면은 딱 센스 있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상황은 친구들과 놀러가서 살짝은 개성을 주면서 힙하게 입고 싶을 때 흰 티를 매치해도 좋지만 스트라이프 티셔츠로 조금만 보여서 과하지 않아요. 평소에 아끼셨던 팬츠 있죠? 포인트 팬츠. 상의가 도화지라고 보시면 되고 하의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을 막 넣어요. 디자인이 좀 들어간 에어포스, 힙하게 신는 신발들 있죠? 마무리해주면은 좀 센스 있는 코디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상황, 너무 힘주면은 내가 너무 꾸몄나 싶을 그런 소개팅이나 데이트 자리. 이 코디의 포인트가 캐주얼한 아이템이지만 생지데님도 깔끔한 느낌, 격식 있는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고, 옥스포드 셔츠도 포멀한 느낌으로 좀 살려주는 로퍼를 매치해주면 이 전체적인 느낌이 dress up 되면서 과하지 않게 꾸몄구나. 또 디테일한 연출 방법이 있는데, 소개팅이든 격식을 차리는 자리든 좀 남자다워 보이면 좋잖아요. 소매를 걷으면 어깨가 확 넓어져 보이거든요. 가벼운 시계 하나 차주면은 남자다운 느낌 그런 거를 뿜뿜 할 수 있죠. 전완근을 키우고 하면 더 좋긴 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딱 이 세 코디를 딱 보여줬을 때 중요한 걸 눈치채셨을 텐데요. 바로 상황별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학교 갈 땐 캐주얼한 느낌의 크로스백이나 백팩, 소개팅이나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에는 깔끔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토트백이나 헬멧백을 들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 맨투맨 네 번째 상황. 기본은 싫고 트렌디하게 입고 싶을 때 맨투맨에다가 엄청 와이드한 핏감의 팬츠를 매치한 코디인데요. 시티 보이 감성을 살려본 코디예요. 좀 소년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디테일을 추가해주는 게 중점인 코디인데, 맨투맨 위에다가 흰 셔츠를 얹어줌으로써 preppy한 느낌, 그러니까 학생 같은 느낌을 얹어줬고요. 신발 같은 경우도 클래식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걸로 매치하면 돼요.
챙이 달린 모자 자체가 조금 소년스러운 느낌을 살려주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되도록 모자는 꼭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것도 개성적인 면이 아쉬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끝판왕 코디를 또 보여드리자면 맨투맨 안에 후드 집업을 레이어드 하는 거예요. 뭐야 이게 어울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맨투맨 위에 후드 집업 자주 입잖아요. 근데 그걸 위에만 입으란 법이 없거든요. 오히려 맨투맨을 돋보이면서 센스를 챙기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컬러를 다르게 배색을 줘서 스타일링하면 좀 센스 있어 보이고요. 생소하다 보니까 처음엔 어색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맨투맨을 한 사이즈 크게 가고 후드 집업을 정 사이즈, 레귤러한 핏감으로 매치해주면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맨투맨은 이번에 멜란지 마스터에서 나온 신상 제품이에요. 기존의 멜란지 마스터 제품은 이렇게 로고가 달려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로고를 삭제했어요. 더 짱짱하고 탄탄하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이거 올레이블 맨투맨입니다. 중량감이 확실히 있는 프렌치 테리 원단을 썼고 넥라인하고 시보리라든지 정말 쫀쫀하고 탄탄한 밴딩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깨 봉제도 갈라 삼봉으로 깔끔하게 해놔서 잘 만들어진 기본 맨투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웬만해서 협업 영상은 여러분들이 구매했을 때 실패 없도록 더 꼼꼼히 체크해서 단점을 말씀드리잖아요. 거의 호불호가 안 갈릴 만한 짱짱한 기본 맨투맨으로 나와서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맨투맨 활용 코디를 봤으니까 이번엔 스웨트팬츠를 활용한 코디를 봐야죠. 좀 프리한 느낌이 들 수 있는 팬츠이기 때문에 나머지 아이템, 특히 상의를 좀 신경을 써줘야 그냥 편하게 동네 나갈 때 입은 코디인지 센스적인 꾸안꾸 코디인지 갈리거든요. 첫 번째는 시험 기간에 편하게 입고 도서관 가는데 관심 있는 사람이랑 마주칠까봐 조금은 센스를 챙기고 싶을 때, 자, 제가 상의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프리한 느낌의 스웨트팬츠에 셔츠를 매치해주면은 셔츠에 좀 dress up 꾸며 보이는 느낌이 프리한 느낌을 중화시켜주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셔츠를 몇 개만 잠궈서 뻔하지 않게 연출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단추 위에만 두 개 잠그고 나머지는 풀어 헤치는 약간 요런 느낌. 여기에다가 안경까지 써주면은 꾸안꾸의 정석으로 딱 도서관 오는데 왜 꾸미고 왔어? 오, 오 편, 편하게 입었구나. 자, 그리고 두 번째 코디는 힘 좀 빼죠. 급하게 나가야 돼. 머리도 안 감았는데 실패 없는 코디를 하고 싶다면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간절기 아우터류들, trucker 자켓, 바람막이도 되고요. 머리를 안 감았다 했잖아요. 이럴 때 컬러 모자를 써줘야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라고 할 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웨트팬츠 코디는 좀 힙하고 트렌디하게 개성을 살리고 싶을 때 스웨트팬츠에다가 블레이저를 매치하는 겁니다. 추리닝에 블레이저? 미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어디냐, 그 그린파크인가? 그런 정장 브랜드 가가지고 매치하시면 그런 느낌 줄 수 있어요. <laughs> 믹스 매치가 아닌 미스매치. 좀 힙하고 트렌디하게 나온 거는 스웨트팬츠가 잘 어울릴 수 있거든요. 그 키포인트가 오버핏이에요. 여유 있는 느낌으로 좀 쿨해 보이게, 전 아더에러의 블레이저를 매치한 건데 루즈하고 힙하게 나온 블레이저라 어색하지 않게 믹스 매치로 잘 녹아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와주면 어, 얘 스웨트팬츠 좀 입어봤구나, 그런 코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sweatpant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거 형식이 있고 일자로 쭉 떨어지는 라운드 형식이 있는데요. 조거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목이 살짝 올라온 신발들이 예쁘게 이렇게 맞닿으면서 떨어지거든요. 이런 컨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맞닿는 느낌이 너무 낮다 보니까 살짝 아쉬울 수 있어요. 뭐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운동화 종류랑 매치했을 때 이 높이가 좀 받쳐주다 보니까 하의 종류의 신발들을 자주 신는다면 진짜 좋습니다. 근데 웬만해서는 조거 팬츠의 밑단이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거 형식으로 입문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전에 나왔던 sweatpants는 이렇게 로고가 달려있는데 퀄리티라든지 이런 거는 전에 나온 것도 어, 전혀 꿀리지 않아요. 다만 좀 더 내가 신경 써서 튼튼하고 오래오래 입고 싶다 하시면 이번에 나온 제품을 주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디 가서 어, 너 괜찮게 입었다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을 만한 걸로 보여드렸고요. 블랙하고 그레이는 필수니까 부족했던 sweat 제품들 멜란지 마스터에서 한번 구매해보세요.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바!